상혁이랑 셀카 좋았죠? 상혁이랑 셀카 비하인드가, 아, 이거 비하인드 말해도 되나? 저거 뭐지? 같이 소파에 앉아있는데 상혁이가 아니 뭐 같이 그냥 이게 찍자 <laughs> 이러길래 어? 어? 그래? 좋지? 이러고 오랜만에 같이 한번 찍자 <laughs> 이러길래 그래서 찍은 거예요. 상혁이가 먼저 옆에서 찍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찍었죠. <laughs> 좀 귀여웠어요, 옆에서 보는데.